무기 팔려는 트럼프, 조롱하는 중국, 문 대통령 사드 배치 이중고일까 아닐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여기 준비한 판넬이 있는데요. 좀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사드 배치 후폭풍, 좌우서 압박받는 문재인 대통령. 자, 압박이 어떻게 드러나 보겠습니다. 중국은 사드는 악성 종양이다. 한국 강대국 사이에서 개구리밥. 김치만 먹다 어리석어졌다. 아, 놀라운 발언입니다. 자, 옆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뭐라 그러나요? 북한의 대화 구걸하는 거지 같다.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 논의는 당분간 중단이다. 대북 군사 행동은 분명한 옵션이다. 무슨 말을 하는 건가요, 지금 이게? 자, 문재인 대통령 속으로 사드 배치했긴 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이 와중에 북한 김정은은 내일 구구절인데 도발할까 말까 우리가 지금 조마조마하죠? 뭐가 있을 것 같아서. 자, 그런 상황에서 정치권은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청와대는요, 이 소위 말해서 구걸하는 거지 같다 이 발언 진위에 대해서 트럼프 거지 발언 일본 후지티비 이 보도는 오보다라고 일단 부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위 여부에 대한 여러 가지 뭐 검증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자유한국당은 사드 배치를 하긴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연된 거를 사과하라고 대통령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이거에 대해 사드 배치에 대해서 박근혜 정부와 다를 것이 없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죠. 똑같은 걸 갖고 다른 방향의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이분들은 뭔가요? 지금 손혜원, 표창원 두 분 더불어민주당 의원인데 말이 없네요. 이분들 과거에 사드 배치 갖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사드 센스, 이른바 사드 센스 춘분들인데 지금 아무 얘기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섯 분들은 요 두 가지 질문에 좀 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드 배치 강행한 문재인 정부 득과 실은 무엇일까? 사드 배치로 사면초가 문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 사실 뭐 두 번째 질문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 자, 지금 여섯 분들이 대답을 준비해 주시는 동안 화면 보겠습니다.
Military action would certainly be an option. Is it inevitable? Nothing's inevitable. So uh, I would prefer not going the route of the military, but it's something certainly that could happen. Our military has never been stronger. If we do use it on North Korea, it will be a very sad day for North Korea.
美韩重视中国等地区国家的安全利益和关切，立即停止部署，停止有关部署进程，撤销相关的设备。
아, 강대국이 기침을 하면 벌벌 떨면서 이렇게 나약한 정치 권력이 유독 주민들한테는 강했습니다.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한 이런 어떤 어제의 참사를 보면서 우리가 문재인 정부에 크나큰 실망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 이제까지 무언가 다른 면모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했던 그동안에 우리 문재인 정부에 대한 애정과 신뢰가 무너졌다.
진보 진영은 어, 문재인 정권이 진보를 버렸다라고 생각할 수 어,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어, 대승적으로 우리 보수 진영이 이 전환된 정책을 문재인 정부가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지금은 힘을 실어주어야 할 때다. 이 안보 문제에 있어서만은 보수와 문재인 대통령이 하나가 된다, 하나다라는 모습을 어, 보여주어야 될 것 같습니다. 김정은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고성능 무기 이 체계가 한두 개 더 들어오는 것보다는 대한민국 좌우가 똘똘 뭉쳐서 단합하는 것입니다. 남남 갈등을 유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돌출 발언이 그게 말이 안 되는 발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합의 다 됐고 만약 그게 오면 제가 지난번 토론 때 지적했지 않습니까? 이거는 방위비 분담금 협상으로 압력이 올 거라고 이미 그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문 후보님 대통령이 되면 사드 배치 안 할 겁니까? 아니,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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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질문에 한번 답변, 제 질문에 답변해 보십시오.
심상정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국회 비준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회 비준 절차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다음 정부로 넘겨야 한다고 말씀드렸고
아니, 아니 사드란 무기가 우리 국민 생명을 피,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느냐를 제가 묻지 않습니까?
제 답은 이미 드렸고요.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고 우리 그 국회 국방위원회에서도 여러 번 토론했죠.
그걸, 그걸 가지고 맨날 그렇게 애매하게, 애매하게 도망가면서 중국 눈치나 보니까 그러니까 나라의 외교가 이 모양입니다.
자, 우리 심상정 후보님 국회 비준 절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 돈을 요구하는 거죠, 미국에서.
자, 마지막 지난 대선 토론 때 장면까지 보셨는데 이중근 실장부터 답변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하태경 의원의 발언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예.
집안에 도둑이 들어와서 강도가, 강도가 돼서 우리 아이들을 인질로 잡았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지금까지 허약했던 가장이 드디어 정신을 차려서 그 강도를 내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를 붙잡고 지금까지 왜 그랬어? 지금까지 왜 이렇게 나약했어? 라고 야단치는 건 그건 있을 수가 없죠.
음. 예.
그건 나중 문제입니다.
예, 예.
지금은 북이 가장 최악의 어떤 수를 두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외통수입니다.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이 아, 사드 배치했다.
예.
예전에 왜 사드 배치를 안 했냐라고 비판하는 거다, 비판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그것을 밀어줘야 되고, 그래서 앞으로 북의 그런 어떤 이 위협과 협박을 어떻게 넘어가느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지 저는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김영주 전 의원 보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중국의 경우에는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도 실제로 전승기념절에 갔었고 에프티에이 동안에 굉장히 기분이 좋았다가 갑자기 이제 방향이 틀어졌고 문 대통령도 사실은 중국과의 굉장히 호혜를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면 이제 그런 형태로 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속으로는 이제 새로운 자기의 당 기반을 확실히 가져가는 이 차제에 실제적으로 그런 그 실망감이 있을 겁니다.
예. 예, 예. 네. 예, 예.
그럴수록 조금 더 뭐 장기적인 포석을 가지고 중국을 대해야 될 것 같고요.
예.
결과적으로 미국은 아메리카 퍼스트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비즈니스 관계 속에서 한미 관계를 보겠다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런 그 북핵 위기 속에서는 한미 관계를 기본적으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 보다 좀 더 세련된 관점에서 에프티에이 논의라든지 여러 가지 미국이 원하는 바를 좀 더 <clears throat> 전술 전략적으로 잘 이끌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실제로 문재인 대통령도 마음으로는 네.
예, 예. 예. 알.
균형자론이라든지 운전대를 잡고 싶은 마음이 있겠습니다만은 현재로서는 그렇게 마음처럼 되지 않기 때문에 기본의 원칙에 충실하는 그런 외교를 펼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박상병 교수께서는 뭐라고 쓰셨나요?
네, 어, 지금 속내를 물으셨는데요.
예. 속내하고 문재인 대통령이 과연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되나?
아,
어떻게 극복하는가 사실 방점이 좀 있습니다.
어떻게 극복을 해야 되느냐?
예.
지금 스탠스대로 가면 안 됩니다.
안 된다.
당초 얘기했던 대로 일관성을 지켜야 됩니다.
예. 예.
그것이 문재인 대통령의 힘이고 대한민국이 국민들에게 약속해서 대통령을 만들어낸 피플 파워의 상징입니다.
어. 예. 어.
그런데 지금 문재인 대통령 막상 해보니까 사드 배치 바로 해버리고 야밤에 들어오고 대북 송유관 끊어야 되고 박근혜 대통령 했던 발언 그대로 하고 있잖아요.
예. 어. 예.
어, 지금 보니까 박근혜 대통령 이해가 됩니다.
예.
라고 하는 속내를 가지고 있다.
음.
이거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첫 딱지를 깨면 안 됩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는 미국의 힘 봤나요?
힘자랑하고 있는 건가요?
그렇죠? 봤나요? 우리가 방법이 없잖아요, 지금. 방법이. 미국의 힘 봤나요?
예, 예.
봤습니다.
예.
시진핑, 중국 앞으로 보세요. 간단치 않을 거요.
예, 예.
라고 하는 상황 속에서 우리 정부의 딜레마가 더 커질 것 같습니다.
자, 노영희 변호사는 뭐라고 쓰셨나요?
어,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지금 현재 사드를 임시 배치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일반 환경 영향평가를 앞으로 일 년간 걸쳐서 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렇게 계속해서 진행을 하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또 하나는 국회 비준 절차나 이런 거 필요하다고 처음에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와 관련해서 국회 추인 절차든 비준 절차든 한번 그런 절차를 거치는 것이 국민들의 마음을 좀 달래는 길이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사드 배치 관련해서는 성주나 그 김천과 관련, 김천에 대해서 많은 혜택을 지금 주려는 노력을 또 하고 계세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배치는 배치대로 하고 또 그 지역 주민들에 대해서는 또 어느 정도 보상을 같이 이루어지는 게 맞다고 보고요.
예.
뭐 트럼프 대통령이야 본인의 이, 이, 이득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니까 그거에 대해서 굳이 지금 현재 어떤 행동을 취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예, 예.
다만 중국에 대해서는 중국이 지금 러시아에도 사실은 이 사드가 있어요.
러시아는 지금 그 시베리아 이르, 이르쿠츠크에 있다고 그러는데 이, 이건 육천 킬로미터짜리 사드예요.
예, 예.
근데 우리나라에 지금 설치한 거는 팔백 킬로미터 이하짜리거든요.
음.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이 레이더가 탐지할 수 있는 그 반경 자체가 매우 우리는 작고, 그래서 중국에서 뭐 우리가 설치하면 자기네 나라의 그런 군사적인 것들에 영향을 미칠 거다라고 주장하는 건 사실 맞지 않습니다.
예, 예. 예, 예.
왜냐하면 러시아는 오히려 지금 러시아하고 중국 간의 직선거리가 천이백오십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러시아에 설치되어 있는 사드가 훨씬 더 강력하고 오히려 중국 전체를 보는 거거든요.
예. 알,
그러니까 이런 식의 그런 그 중국 의 그런 태도는 이중적인 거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국에게 어떤 새로운 당근을 조금 제시하는 방법 내지는 우리가 새로운 정도의 그런 그 균형 잡힌 무언가를 얻어올 수 있는 방법, 이런 것들을 좀 논의해보는 게 좋겠습니다.
음. 예. 고용신 교수께서는 문재인 대통령이 이걸 어떻게 극복해야 된다고 보세요?
어, 문재인 대통령이 일각에서는 사면 초과에 처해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는 있습니다만은 어, 북핵 문제든 사드를 놓고 중국의 반발이든 이것이 시간이 필요한 사안입니다.
그런 얘기가 지금 계속 나오고 있어요. 예. 음.
쉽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너무 조급해하거나 성급해 하다가는 실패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예, 예. 예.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좀 어, 시간이 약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하는 게 좋고, 또 하나는 정책의 일관성입니다.
예, 예. 예.
어, 지난번 사드 문제도 오락가락한 그런 측면이 있어갖고 많은 그 안보 신뢰를 잃었고 또 주변국으로부터도 여러 가지 잘못된 그런 시그널들을 주었단 말이에요.
예. 예. 예, 예.
메시지를 줘서 어, 상당히 혼선을 빚던 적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사드는 배치가 된 거고, 어, 또 그렇기 때문에 이 사드 배치에 대해서도 일관된 정책적 어, 어떤 그 일관성을 가지고 접근해 나가야 어, 다른 나라들도 오판을 하지 않는 거예요.
예, 예. 음. 음.
어, 그래서 어, 앞으로 좀 시간을 갖고 느긋하게 대처를 하면서 정책의 일관성을 유지해 준다면은 결국은 뭐 어, 문제는 풀리지 않겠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차명진 전 오래 기다리셨는데.
이제 어, 아마 지금쯤이면 이제 국민들도 다 아실 텐데, 아, 서방의 대북 그 전략은 반드시 아, 아주 일관됩니다.
예.
첫째, 이 북핵을 인정해서 그야말로 북과 중국이 인, 이 주장하듯이 주한미군 철수 등으로 해서 그 우리가 그 북핵을 머리에 이고 사는 굴욕적인 관계를 어, 로 결론을 맺을 거냐, 그게 아니죠. 그다음에 그렇다면은 많은 분들이 또 우려하듯이 북핵을 선제 타격을 할 거냐, 또 그것도 아닙니다.
예.
실제 이 동북아 현재 그 군사 균형 관계는 그게 이제 불가능한 거예요. 딱 하나 있습니다. 뭐냐, 김정은을 아주 그냥 천천히 말려 죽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러 가지 그 김정은의 그 대외 관계 있죠.
어떻게 말려 죽여야 되는 거예요? 예.
그 그리고 어떤 경제 관계 이런 것들을 다 끊어가면서 김정은이 그 자체 내에서 통치가 어려울 정도로 계속 인내하면서 그것을 압박해 나가는 겁니다.
예, 예. 예. 어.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떻게 압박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지금 또 유엔에서 또 김정은의 어떤 여행 금지를 포함한 또 추가적인 압박 조치가 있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어.
그런 것들을 아주 인내 있게 쭉 해나간다.
예, 예.
많은 분들이 이제 아, 그 김정은이 자체 내에서 경제가 돌아갈 수 있다. 하지만 그게 돌아가는 것도 아주 조금이라도 그 외부에서의 어떤 그, 그 자원의 유입이 있을 때만 가능한데 이거를 우리가 그러니까 서방에서는 아주 인내 있게 압박을 해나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 과정에서 김정은이가 혹시 자고 혹시나 막 단말마적으로 뭐 이렇게 보복을 할 수는 있어요.
예.
그러니까 남한의 국지적으로. 그것이 이제 상당히 이제 우려되는 건데 그러한 상황을 대비하기 위해서는 한미동맹과 어떤, 어떤 군사적 대비, 사드 배치 같은 거 이런 거를 아주 철저하게 해서 김정은이가 사실 그런 생각도 못하게 하는 것, 이런 것이 이제 우리의 기본 전략입니다. 따라서 지금 제 그림에서 보듯이 이 서방에서 우리가 조금 힘들지만 김정은을 어떤 그 서서히 말려 죽이는 것, 그것이 핵을 머리에 이고 살거나 아니면 선제 타격으로 어떤 그 이 위험을 초래하지 않는 유일한 방책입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아까도 누가 얘기했듯이 이거는 진보 보수를 막론하고 하나의 힘, 그죠?
예, 예.
다 뜻을 모아서 거기에 힘을 좀 모아주면 됩니다. 이제 그러다 보면 김정은이가 제풀어 죽든지 아니면 김정은이가 아유 대화합시다 이렇게 나오든지 할 거예요.
음.
그때 가서 대화하면 됩니다.
알겠습니다.
예.
Inevitable? Nothing's inevitable. So uh, I would prefer not going the route of the military, but it's something certainly that could happen. Our military has never been stronger. If we do use it on North Korea, it will be a very sad day for North Korea.
美韩重视中国等地区国家的安全利益和关切，立即停止部署，停止有关部署进程，撤销相关的设备。
아, 강대국이 기침을 하면 벌벌 떨면서 이렇게 나약한 정치 권력이 유독 주민들한테는 강했습니다. 강자한테는 약하고 약자한테는 강한 이런 어떤 어제의 참사를 보면서 우리가 문재인 정부에 크나큰 실망을 하지 않을 수가 없고, 이제까지 무언가 다른 면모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했던 그동안에 우리 문재인 정부에 대한 애정과 신뢰가 무너졌다.
진보 진영은 아, 문재인 정권이 진보를 버렸다라고 생각할 수 어, 있을 것 같습니다. 때문에 아, 대승적으로 우리 보수 진영이 이 전환된 정책을 문재인 정부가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지금은 힘을 실어.
표현 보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하태경 의원의 발언에 전적으로 공감을 합니다.
예.
집안에 도둑이 들어와서 강도가, 강도가 돼서 우리 아이들을 인질로 잡았어요.
예. 예, 예.
그런데 지금까지 허약했던 가장이 드디어 정신을 차려서 그 강도를 내쫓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를 붙잡고 지금까지 왜 그랬어? 지금까지 왜 이렇게 나약했어? 라고 야단치는 건 그건 있을 수가 없죠.
음. 예.
그건 나중 문제입니다.
예, 예.
지금은 북이 가장 최악의 어떤 수를 두고 있어요.
예.
그러니까 외통수입니다. 그러면 문재인 대통령이 아, 사드 배치했다.
예.
예전에 왜 사드 배치를 안 했냐라고 비판하는 거다, 비판하는 것보다는 지금은 그것을 밀어줘야 되고 그래서 앞으로 북의 그런 어떤 이 위협과 협박을 어떻게 넘어가느냐, 우리가 어떻게 대처하느냐가 가장 중요하지 저는 비난해서는 안 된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김영주 전 의원 보겠습니다.
예, 아무래도 이제 중국의 경우에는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도 실제로 전승기념절에 갔었고 에프티에이 동안에 굉장히 기분이 좋았다가 갑자기 이제 방향이 틀어졌고, 문 대통령도 사실은 중국과의 굉장히 호혜를 생각했는데 실제로 보면 이제 그런 형태로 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속으로는 이제 새로운 자기의 당 기반을 확실히 가져가는 이
예. 예, 예. 네. 국어라는 거지 같다. 이 발언 진위에 대해서 트럼프 거지 발언, 일본 후지티비 이 보도는 오보다라고 일단 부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진위 여부에 대한 여러 가지 뭐 검증이 들어가고 있는 것 같고요. 자, 자유한국당은 사드 배치를 하긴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연된 거를 사과하라고 대통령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정의당은 이거에 대해 사드 배치에 대해서 박근혜 정부와 다를 것이 없다라고 압박을 하고 있죠. 똑같은 걸 갖고 다른 방향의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 이분들은 뭔가요? 지금 손혜원, 표창원 두 분 더불어민주당 의원인데 말이 없네요. 이분들 과거에 사드 배치 갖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 사드 센스, 이른바 사드 센스 춘분들인데 지금 아무 얘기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여섯 분들은 요 두 가지 질문에 좀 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드 배치 강행한 문재인 정부 득과 실은 무엇일까? 사드 배치로 사면초가 문 어떻게 극복해야 될까? 사실 뭐 두 번째 질문이 더 중요해 보입니다. 자, 지금 여섯 분들이 대답을 준비해 주시는 동안 화면 보겠습니다.
Military action would certainly be an option. Is it?
줘야 할 때다. 이 안보 문제에 있어서만은 보수와 문재인 대통령이 하나가 된다, 하나다라는 모습을 어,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김정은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은 고성능 무기 이 체계가 한두 개 더 들어오는 것보다는 대한민국 좌우가 똘똘 뭉쳐서 단합하는 것입니다. 남남 갈등을 유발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 돌출 발언이 그게 말이 안 되는 발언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합의 다 됐고 만약 그게 오면 제가 지난번 토론 때 지적했지 않습니까? 이거는 방위비 분담금 협상으로 압력이 올 거라고 이미 그런 조짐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러면 문 후보님 대통령이 되면 사드 배치 안 할 겁니까? 아니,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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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질문에 한번 답변, 제 질문에 답변해 보십시오.
심상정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국회 비준 절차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회 비준 절차가 필요하다는 말씀을 여러 번 드렸죠. 다음 정부로 넘겨야 한다고 말씀드렸고
아니, 아니 사드란 무기가 우리 국민 생명을 피, 보호하기 위해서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느냐를 제가 묻지 않습니까?
제 답은 이미 드렸고요. 저는 여러 번 말씀드렸고 우리 그 국회 국방위원회에서도 여러 번 토론했죠.
그걸, 그걸 가지고 맨날 그렇게 애매하게, 애매하게 도망가면서 중국 눈치나 보니까 그러니까 나라의 외교가 이 모양입니다.
자, 우리 심상정 후보님 국회 비준 절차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러니 돈을 요구하는 거죠, 미국에서.
자, 저 사드.
자, 마지막 지난 대선 토론 때 장면까지 보셨는데 이중근 실장부터 다 무기 팔려는 트럼프, 조롱하는 중국, 문 대통령 사드 배치 이중고일까 아닐까 이렇게 잡아봤습니다. 자, 여기 준비한 판넬이 있는데요. 좀 속도를 내보겠습니다. 사드 배치 후폭풍, 좌우서 압박받는 문재인 대통령. 자, 압박이 어떻게 드러나 보겠습니다. 중국은 사드는 악성 종양이다. 한국 강대국 사이에서 개구리밥. 김치만 먹다 어리석어졌다. 아, 놀라운 발언입니다. 자, 옆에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뭐라 그러나요? 북한의 대화 구걸하는 거지 같다. 한미 에프티에이 폐기 논의는 당분간 중단이다. 대북 군사 행동은 분명한 옵션이다. 무슨 말을 하는 건가요, 지금 이게? 자, 문재인 대통령 속으로 사드 배치했긴 했는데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이 많을 것 같은데 이 와중에 북한 김정은은 내일 구구절인데 도발할까 말까 우리가 지금 조마조마하죠? 뭐가 있을 것 같아서. 자, 그런 상황에서 정치권은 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청와대는요, 이 소위 말해서